네, 안녕하세요. 백호러너입니다. 오늘 제가 카메라를 켠 이유는 제가 최근에 신발을 하나 구매를 했고 초보 러너분들, 특히 입문자 분들한테 추천을 드리고자 신발 리뷰를 한번 해보고자 합니다. 제가 오늘 소개드릴 신발은 푸마 벨로시티 나이트로 3입니다. 제가 이 신발을 입문자분들한테 추천드리는 첫 번째 이유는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이 신발을 1년 전쯤에 하나를 구매해서 450km 정도 직접 신고 뛰어봤습니다. 그랬더니 굉장히 장점이 좋고 입문자분들한테 적합한 신발이었기 때문에 추천을 드립니다. 두 번째로는 중간에 나이트로 폼이 들어가 있어서 적당한 푹신함과 그리고 적당한 반발력을 갖고 있기 때문에 특히 초보 입문자분들한테는 굉장히 좋은 신발이라고 생각했기에 추천을 드리고, 세 번째로는 이 퓨마 그립 그리고 내구성. 초보분들 같은 경우에는 신발을 신다 보면은 금방 닳아 없어지게 되면은 조금 아쉬운 느낌이 들기 때문에 내구성이나 퓨마 그립이 굉장히 유명한데 접지 부분에도 굉장히 장점이 있기 때문에 이 신발을 추천을 드립니다. 퓨마 라인업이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 데일리 조깅화, 지금 보여드렸듯이 벨로시티 나이트로3 같은 경우에는 데일리 러닝화에 속하고, 그리고 트레이닝 러닝화, 디비에이트 나이트로 2나 3 같은 경우에는 여기 속합니다. 저도 디비에이트 나이트로 2를 하나 갖고 있어서 포인트 훈련을 하는데 많이 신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레이싱 라인업입니다. 여기에는 퓨마 디비에이트 나이트로 엘리트 3 같은 그런 대회용 신발들이 포함되어 있는데, 저는 레이싱용 신발을 퓨마 라인업에서 가지고 있진 않은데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 디비에이트 엘리트 3를 한번 구매를 해보고 싶습니다. 그만큼 저한테 퓨마는 잘 맞는 신발이어서 그렇게 지금 생각을 하고 있고 구매를 하고 있습니다. 일단 퓨마 벨로시티 3에 대한 스펙을 먼저 설명을 드리자면은, 어퍼는 메쉬 소재로 되어 있어서 통기성이 좋은 소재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름에 신어도 많이 답답하거나 덥지 않습니다. 지금 제가 이미 사용 중인 신발도 검은색 신발인데 여름에 덥다고 느끼거나 신발에 열감이 많이 느껴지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옆쪽으로는 이게 파워 테이프가 있어 가지고 얇은 재질의 어떤 메쉬 소재임에도 불구하고 발을 잘 잡아주는 그런 역할도 하고, 그리고 무게도 가볍게 하고 통기성도 좋게 이렇게 파워 테이프도 들어가 있습니다. 신발 끈 부분은, 끈과 혀 부분은 얇지는 않지만 그래도 반사체가 들어가 있어서 빛을 반사해서 저녁에도 좋은 반사 능력을 가지고 있고, 잘 풀리지 않는 신발 소재의 끈이 들어가 있어서 신발을 한번 묶으면은 잘 풀리지도 않습니다. 혀는 적당한 두께의 혀가 들어가 있는데 너무 두껍지도 얇지도 않고, 그리고 발등을 어느 정도 보호해 줄 수 있는 좀 쿠션도 들어가 있기 때문에 나쁘지 않게 저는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힐 컵과 힐 컵 패딩 부분입니다. 힐 컵도 단단하게 잘 잡아주고 패딩도 넉넉하게 들어가 있어서 초보 러너 분들은 안정성 있게 신발을 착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midfoam입니다. Midfoam은 좀 전에 설명드린 대로 나이트로 폼이 들어가 있어서 어느 정도의 푹신함과 그리고 빠른 스피드, 한 5분대 초중반 스피드에서는 반발력까지 갖추고 있기 때문에 스피드를 조금 올려서 달리기 하시는 분들도 충분히 효과 좋게 사용하실 수 있고, 그리고 아래쪽에는 EVA 소재로 들어가 있어서 내구성을 강화해서 만들어뒀기 때문에 지금 제가 보여드린 450km 정도 사용한 신발도 아직까지 별 문제 없이 잘 사용하고 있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outsole입니다. Outsole 보시다시피 넓게 고무가 다 전면적으로 다 포진하고 있기 때문에 무게는 조금 나가긴 하지만 그래도 어떤 퓨마 그립, 바닥을 접지하고 차고 나갈 때 슬립이 없이 잘 차고 나갈 수 있는 부분, 그리고 내구성이 강한 부분은 굉장히 저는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275 기준으로 무게가 274g 정도 나가기 때문에 적당한 무게감을 가지고 있고 너무 가볍지도 너무 무겁지도 않은 무게입니다. 데일리 러닝화 기준으로 200 중반에서 후반 정도 무게가 나간다는 걸 감안했을 때는 딱 중간 정도 무게를 가지고 있고, 지금 요 데일리 러닝화 푸마 벨로시티3 같은 경우에는 모든 면에서 데일리 러닝화로 손상이 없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는 1년 정도 신으면서 굉장히 만족했기 때문에 하나를 더 구매해서 사용을 하고 있고, 조금 단점이라면은 퓨마 신발 자체가 발볼이 좀 좁게 나옵니다. 그래서 발볼이 넓으신 분들은 퓨마를 신고 많이 답답해 하시거나 불편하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요즘엔 2E wide 버전까지 나오기 때문에 발볼이 넓으신 분들도 2E를 착용하시면은 문제없이 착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대신 2E보다 발볼이 넓으신 분들은 퓨마를 추천드리지는 않습니다. 네, 오늘 퓨마 신발 설명은 여기까지고, 이 퓨마 신발을 신고 10km 정도 러닝을 하면서 조금 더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좀 이따 뵙겠습니다. 중앙공원에서 러닝 스타트를 했습니다. 오늘을 가민 코치가 템포 훈련을 지시해서 6분대 페이스와 5분대 페이스를 달려보면서 새로 산 푸마 벨로시티 3 느낌을 한번 봐보겠습니다. 달리기를 하면서 한번 6분대 페이스와 5분대 페이스 느낌을 느껴보겠습니다. 지금은 6분대 페이스로 달리고 있는데 확실히 새 신발이라서 그런지 쫀쫀하네요. 적당한 푹신한 느낌과 함께, 그리고 바닥을 밀 때 퓨마 그립이 느껴지는 그런 치고 나가는 느낌, 그리고 나이트로 폼에서 느껴지는 적당한 반발력 다 좋은 것 같습니다. 예, 계속 뛰어보겠습니다. 2km 정도 뛰었고 지금 페이스는 5분 페이스로 뛰고 있습니다. 확실히 페이스가 올라갈수록 신발의 반발력이 극대화되는 느낌이네요. 느낌을 말씀드리자면은 약간 저는 탱탱볼 같다는 느낌을 좀 받았어요. 이게 말랑말랑하지만 탄성이 있어서 톡톡 튕겨주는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물론 카본화에 비해서는 반발력이 낮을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 그래도 midfoot 높이가 36mm인 데일리 러닝화 기준으로 봤을 때 아주 만족할 만한 반발력이다. 그와 동시에 빠른 스피드에서도 발목이나 발등을 잘 잡아주고 있어서 안정적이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제 치동천 라인으로 들어왔습니다. 아, 날씨가 진짜 너무 좋네요. 가족 단위로 산책하시는 분들도 많고 러닝 하시는 분들도 많고, 아, 좋습니다. 계속 달리겠습니다. 지금 내리막길에서 4분 40초 페이스 정도로 달리고 있는데, 아, 확실히 내리막길 속도가 붙으니까 탄력이 더 좋네요. 9km 조금 넘게 뛰었고 완만한 언덕을 뛰고 있습니다. 아, 완만한 언덕에서도 발구름이 상당히 편하네요. 기존에 신고 있었던 신발이지만 확실히 안정감과 성능 정말 나쁘지 않은 좋은 신발인 것 같습니다. 5월 18일 일요일 오후 러닝을 마쳤습니다. 오늘은 푸마 벨로시티3 새 신발을 신고 러닝을 해봤는데 총 거리는 14.47km, 평균 페이스는 5분 10초 페이스로 템포 러닝을 했습니다. 확실히 450km 정도 신고 뛴 벨로시티와 새로 산 벨로시티 신발은 차이가 나네요. 훨씬 더 쫀쫀하고 편안하고 탄성을 만들어주는 그런 러닝을 느꼈습니다. 초보 러너분들께서는 신발 고르실 때 푸마 벨로시티3 신발도 한번 참고하셔가지고 장단점을 잘 따져서 신발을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푸마 벨로시티3 신발 리뷰와 14.4km 러닝까지 마무리를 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오늘 영상이 조그마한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